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추출해볼 커피는 먹구름 블렌드입니다. 이 먹구름 블렌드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COFFEELEC 매장에서 직접 사용을 했던 블렌드입니다. 케냐가 베이스고 브라질이 블렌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먹구름 블렌드 역시 에스프레소 용도로 블렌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에스프레소 추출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점 칠 그램, 팔 그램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정확한 추출을 위해서 추출량을 계량을 할 수 있도록 저울을 함께 사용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에스프레소 추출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여러분들도 함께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이 먹구름 블렌드는 Grape, blackcurrant, strawberry, 그리고 묵직하고 긴 여운을 가진 게 특징입니다. 자, 사십팔 점 삼 그램을 추출을 하였고, 직접 제가 tasting을 해서 방금 말씀드린 맛들이 잘 느껴질 수 있는 커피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Grape와 blackcurrant의 맛을 좀 정확하게 느낄 수 있는 것 같고, 묵직한 body를 함께 확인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타 커피들에 비해서 약간 조금 많은 양을 추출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묵직하고 그리고 긴 여운을 가진 커피라는 것을 지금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먹구름을 이런 에스프레소를 통해서 좀 더 정확하고 좀 더, 어, 간결하게 즐길 수 있는 레시피를 한번 공유해 봤습니다.